이제 한번 같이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말한 대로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의 이름은 바로 바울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이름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바울. 네, 지금 바울은 어디에 있냐면 바로 감옥에 있어요. 지금 감옥에서 이 바울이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전하다가 그렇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로 억울하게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그런데 바울은 지금 여기에서 슬퍼하고 낙심하는 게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 바울이 이 감옥 안에서도 기쁜 마음으로 편지를 쓰는데 그 편지를 누구에게 쓰고 있냐면 바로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빌립보 교회가 어떤 곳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빌립보 교회는 어떠한 곳이냐면 바울이 빌립보라는 지역에 처음 갔을 때 여기에 교회를 짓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빌립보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데 여기에 있는 이 교회 사람들이 서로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더욱더 사랑하고 도울 줄 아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빌립보 교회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점차 점차 빌립보 교회에 모여가면서 너무나도 행복한 이 빌립보 교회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빌립보 교회 안에 분위기가 아주 안 좋아졌다 그래요. 빌립보 교회 분위기가 아주 나빠졌다 그래요. 근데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랬냐면 바로 첫 번째는 예수님을 전하는 게 무서워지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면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감옥에 갇히고 아까 바울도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게 되면서 점차 점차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더 괴롭히고 힘들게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걱정했어요. 어, 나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다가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하면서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다투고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여기에 있는 요, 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아까 봤듯이 원래는 서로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이었지만 각자 가진 서로 다른 생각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거나 배려하지 못하고 내가 옳아, 내 말이 맞아 라고만 말하다가 결국에는 서로 싸우고 다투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빌립보 교회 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와 같이 빌립보 교회 안에는 여러한, 여러 문제로 점점 분위기가 좋지 않고 있었어요. 이렇게 분위기가 안 좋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편지를 뭐라고 쓰고 있냐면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세요.
항상 기뻐하세요.
네, 지금 바울이 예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세요 라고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빌립보 교회 안에 분위기가 좋다고 했어요? 안 좋다고 했어요? 맞아요. 안 좋다고 했어요. 지금 예수님을 전하다가는 감옥에 갇힐 수도 있고 또 막 서로 다른 생각 때문에 싸우기도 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 지금 바울은 항상 기뻐하세요 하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그렇게 분위기가 안 좋고 서로 싸우고 마음이 안 좋을 때 기뻐할 수 있어요? 아니요. 우리는 그렇게 기뻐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기뻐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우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분위기가 그렇게 안 좋고 상황이 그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어요? 하고 우리는 질문할 수 있어요. 근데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데에는 한 가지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비밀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을 믿게 되면 부활한다는 사실 때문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부활.
부활.
네, 부활이 뭐냐 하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죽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죽어서 다시 살아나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지낸다는 그것이 바로 부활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가 단순히 이 땅에 살면서 죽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예수님과 함께 행복하게 영원히 지낼 수 있다는 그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지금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 상황을 기뻐하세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놀라운 부활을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놀라운 사실을 모르고 이 부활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에 계속해서 더욱더 분노하고 더 슬퍼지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각자가 가진 상황, 각자가 생긴 그런 어려운 마음들이 해결될 때만 기뻐하면서 살아갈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부활을 믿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마음이 아프고 너무나도 슬픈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 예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부활은 훨씬 더 크고 놀랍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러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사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놀리고 예수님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몸과 마음은 계속해서 아파가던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에 예수님은 그냥 낙심해서 넘어지고 흔들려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흔들리지 않고 계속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순종하실 수 있었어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예수님의 힘과 능력이라면 예수님을 힘들게 하는 저 사람들을 크게 혼쭐 낼 수도 있지 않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화내거나 그들을 미워하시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셨는데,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는 부활을 확신하셨고 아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실 걸 알고 있었고 또 우리에게 그 부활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확신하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화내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말씀처럼 아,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우리도 항상 기뻐해야 돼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게 살아가는 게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는 죄가 있기 때문에 슬픈 일이 생기면 그 슬픈 일에 더 슬퍼하고 또 옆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쉽게 미워하고 그 사람에게 쉽게 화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세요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같이 찬양할 때 배운 찬양이 하나 있어요. 뭐라고, 어떤 찬양의 가사가 어떻게 돼 있냐면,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이렇게 찬양하는 율동이 있었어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 우리가 이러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슬프고 남이 미워지는 이러한 상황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우리도 그 상황에 그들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고, 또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도 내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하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기도할 때 바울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말을 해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때에 우리가 아까 봤듯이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을 약속하셨지, 그 부활을 기억할 때 우리가 다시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두가 오늘의 말씀처럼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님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심으로 우리가 항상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